선생님,
섞인 것 같지?
예.
꼬란 소리. 예.
리플 하나만 봐주실 수 있나요?
왜 이렇게 예의를 갖추세요?
아, 저 늘 예의 갖췄잖아요.
누구한테 졌는데요?
보나님이요.
이 대 일?
아, 이겼어요. 이겼는데 한 판 졌어요.
그러니까 이 대 일로 이겼어?
네.
보시죠.
네.
아, 두 개 실수하셨고요. 뭐죠 이거는?
네?
<laughs> 내가 아니고 이거 뭐냐고요. 여보세요?
네. 아, 제가 실수했어요.
실수? 아니 다들 집중을 얼마나 안 하길래 이런 실수를 하는 거야. 그리고 제가 말씀드렸죠. 여기 몇 마리죠? 본질은 항상
열, 열, 열 마리요.
아홉 마리요.
네.
근데 뭐 열 마리까지도 괜찮습니다. 열한 마리 너무 많아요.
아, 근데 솔직히 전판에 너무 제가 좀 스무스하게 이겨서 좀 자짜만 했어요, 솔직하게.
너무 뭘 자만을 해. 자만을 하더라도 그런 플레이에서 자만은 나와도 되는데 실수, 이거는 빌드 아다리 실수. 발업은 또 왜 안 찍으셨어요?
가스가 부족해서.
가스 많은데 뭘 가스가 부족해. 지금 가스가 삼백 있는데.
아, 선럴커는 럴커업 하고 바로 찍는 거라던데?
지금 뭐요?
아닌가요?
누가요?
명훈님이요.
명훈이 형이 그랬다고요? 몰라 튀지 마. 뭘 명훈이 형이 그래.
아니, 김명훈 유튜브 선럴커 강의 보니까 럴커업 찍고 바로 파라던데? 아닌가?
럴커 다음에 발업이라고?
어, 내 메모 해놨는데?
아 진짜 안 되겠다. 이거 내가 지금 본다.
저글링 바로 어? 아, 안 찍었다. 어, 바로 찍으셔야 돼요. 이건 제가 실수했어요.
어, 맞잖아!
아니잖아요. 봐봐요. 원래는 선레어 후 바로 링 발업. 김명운 왈.
바로 어? 아, 안 찍었다. 어, 바로 찍으셔야 돼요.
어, 안 찍었다.
이건 제가 실수했어요.
실수로 발업.
아, 나 그럼 실수를 따라한 거야? <laughs> 아, 진짜.
아니 강의를 보실 거면 제대로 보세요.
아, 아, 나 진짜 성나가.
집중해서. 아 나쁘지 않게 했죠. 잘했죠.
진짜요?
이렇게 하는 거. 예, 이렇게 일단 이런 식으로 하고, 근데 조금 larva 쓰는 거 더 집중하세요.
이렇게 하면 돼요? 블루스톰? 네.
순대 아까 오가다 어떤 부분 어떻게 고쳤고 어떤 부분이 나아졌는지 브리핑하세요.
근데 조금
아 오가다가 근데 해보니까 원래 타스타님 운영할 때 얘가 원래 lurker 뽑을 때도 그냥 병력 존나 찍고 드론 존나 늦게 찾는데 이제 드론 채우는 게 빨라졌더라고요.
네. 실력이 많이 늘었다.
어 나쁘지 않게 그래도 좀 솔직히 나는 오세블리를 아예 안 봐준 이유는 진짜 기본적인 거를 아예 안, 안 갖춰오니까 그냥 안 보고 게임 자체를 안 봤는데, 그래도
야, 요새 스신이 존나 열심히 혼자서 비방으로도 맨날 연습해.
하나 이제 또 스신다웠던 거는 김명운의 선럴커 강의를 봤더라고요.
What the fuck?
근데 선럴커 강의를 봤는데 명훈이 형이 거기서
어, 바로 찍으셔야 돼요. 이건 제가 실수했어요.
What the fuck?
lurker 찍은 다음에 계속 바로 찍고 있어요.
스신이 맘고생이 심했겠네. 별거 다 그런다면은 파산하세요!
하지 마요. 그 말투 싫다고요.
존나 날로 먹고 있었네 김명훈 이 새끼. 실수했으면 다시 찍어서 올려야지. 그걸 실수했다고 하고 있어?
그러니까 실수해서 다시 찍어야지. 이건 실수하고 자막으로만 넘기면은 스신 같은 경우 이거 헷갈릴 수 있다고.
오케이. 그러면 스신님도 많이 늘었으니까. 승대 역시 너랑 뭔가 결이 좀 잘 맞는 것 같아.
네.
아, 이제.
<laughs>
<laughs> 일, 이, 삼, 사, 오.
이번에도 실패하시면 오세블리 옥부강에 가시죠.
아주 이상한 전자리 하지 마. 멘탈적으로 흔들려가지고 boosting이 안 되잖아.
와, 이걸 내 탓을 해?
이거 할 때는 멘탈을 잘 잡고 해야 된다고.
아, 왜 이렇게 쿠당탕탕거려. 아우.
삼 초 풀.
아니, 본인도 삼 초인데 우리가 어떻게 삼 초를 하냐고요. 그럴 거면은 그냥 말 놓지. 왜 동등한 자리인데.
일단 삼 초 풀 한번 우리 현 아이들의 상태를 좀 볼게요.
아, 오 초. 아. 아, 잠깐만, 삼 초인데, 이거. 아. 아, 방향. 아, 사 초. 아, <laughs> 진짜. 아, 저 엇가당이다, 엇가당.
오세블리 씨 꽉 찬 오예요.
네.
꽉.
아, 진짜 아니고요. 사 초인데. 아, 이거 아까 그 스탑이 좀, 아, 아시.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해보면 안 돼요?
그 오세블리 씨 하산해.
네.
아니지! 삼 번이 먼저죠. 탈락! 삼 번이 먼저입니다.
삼 번이 먼저라고요? Nice. Hi.
왜요?
검사 맡으러 왔어요.
탈락이에요.
왜요?
삼 초 만들었어요, 확실하게?
아, 당연하죠. 여유 삼 초. 사실상 이 초.
여보세요?
자, 그러면 오세블리가 로어가 보는 앞에서 말을 하면서 보여줍니다. 오케이? 오세블리.
말하면서요?
그 정도 안 돼요? 지금 뭐 한 시간 동안 나누는데 그 정도 안 됩니까?
한 시간째예요?
한 시간째 아니거든요?
정확하게 한 시간 삼 분. 억까 빼고 스타트. 방법이 만약에 틀리시면 탈락이에요. 오.
아, 말한, 오, 저것 때문에.
똥 boosting을 왜 안 하시지?
아니, 뭐, 오, 저거 듣다가. 처음 칭찬 들어봐가지고.
왜 오세블리 언니한테 오라고 하면 안 돼? 오세블리 언니인데 오세블리?
왜 안 돼?
그럼 아세블리로 바꿔.
너야, 좀만 여물어줄 수 있어?
오세블리. 오세블리 거의 다 왔어. 할 수 있어. 빨리 끝내자. 할 수 있어.
응.
여물.
오세블리 화이팅! 할 수 있어.
응. 응.
힘내라 오세블리! 굳세어라 오세블리!
아,
내 안에 딸내미 오세블리.
힘을 내라. 힘을 내라.
어, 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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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다.
삼 초!
나이스!
이거 가자!
오.
거의 이 초 같은 삼 초였어, 진짜.
나이스!
인정 인정.
이게 나야.
오세블리.
어?
오세블리한테 처음 이 단어 쓴 것 같은데 합격이에요.
오.
근데 오세블리 씨 아홉 시는 몇 초 나와요?
네?
아니 앵진이 오 분 컷, 랄란 십 분 컷, 봉순이도 한 십오 분 컷, 쓰신 한 시간 이십 분 컷 거야?
아니라고요!
이렇게 해도 지금 오 초 뜰 거야. 근데 시험이라고 말을 안 해가지고 말을 안 했어.
아, 저 속으로는 했는데.
까비. 아, 이거 말하고 갔으면 무조건 통과했는데 말을 안 해가지고 타타타타타타타 탈락.
아, 진짜.
봐, 이렇게 해도 사 초 풀잖아.
와, 사 초다. 거의 김성대급이었다 방금.
그러니까 말했잖아, 오세블리. 말만 하고 했으면 무조건 통과였다고 지금도.
그럼 한 번 더 해볼게요.
왜? 오케이, 오세블리 특별 대우 한번 해드릴게요.
아, 특별대우가 아니라 한 번 성공하면 한 번 기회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특별 대우 한번 해드릴 겁니다. 자, 지금 스타트 한번 해보세요. 오 드론 할 거죠? 아니, 사 드론이다. 한 마리 이다.
아, 짜, 아, 디코 끄고 할 거야. 아, 자, 아, 진짜, 아, 디코, 왜 저만 디코디 하시냐고요. 아무도. 아, 디코 끄고 한 번만 더 할게요.
땡땡!
진짜.
땡!
나 진짜, 아, 진짜 한 번만요.
땡땡! 땡! 본인 스스로 시험에 치르는 그 자세가 됐을 때 찾아오셨으면 좋겠어요. 지금 장난치는 게 아닙니다. 알겠죠? 자, 스시님 볼게요.
네. 자, 네.
퇴근하실 때 됐어요. 왜냐면 지금 맨 처음에 오셨어요, 사실. 지금 제 <laughs> 마지막 손님이세요. 이러시면 안 돼요. 제발 퇴근하세요, 제발. 아, 근데 부자연스러워. 아, 이게 좀 아쉽네. 물론 스신한테 자연스러움을 바라는 게 내가 잘못된 거겠지? 뭐야, 오세블리 했어? 안 봤는데 했어?
성공했는데요.
어, 그럼 보여줘. 몇 초 풀인지 보여줘. 그거.
아, 보고 계셨잖아요. 나 진짜.
<laughs>
아, 저 진짜 방송 키가 한 개 드러나는 게밖에 없다고요.
오세블리 씨,
네.
제가 한번 봐드리겠습니다. 오세블리 씨 합격!
왜 봐드리는 거예요? 성공이죠.
물결표 물결표 표정의 자신감이.
이제 가게 문 닫을 시간이에요. 가세요.
오세블리 씨 하하하하 합격입니다!
예, 안녕히 계세요.
늑채 아홉 시만 남았나 이제? <laughs> 석 오지게 먹었다. 야, 석 오지게 빨았으니까 오세블리한테 한 계단이라도 갔다 오자 형들아. 솔직히 내가 지금 오늘 억가로 좀 많이 빨았으니까 석 한 계단이라도 갔다 와.
한 계단 갔다 오겠습니다.
어, 한 계단 갔다 와, 한 계단.
아이고, 감사합니다. <laughs> 저 잘했죠? 제가 제일 열심히 했습니다. 드론 나누기. 감사합니다. 아니, 나 왜? 나 엠브이피로 선정됐어요? 아, 엠브이피 감사합니다. 오늘 드론 나누기 엠브이피 오세블리. 어.
하산하세요.
켜켜켜.
와, 오 초 풀 개 벌레 같은 새끼. 야, 근데 이거 풍대이 새끼가 오 초면은 내가 봤을 때는 오세블리 시키면 십 초 나온다. 한번 시켜보자. 뭐야? 아니 씨발 뭐야 이거? 오류야? 아니 이거 뭔데? 김윤환 너가 강퇴시켰냐? 김윤환 너가 <laughs> 강퇴시켰냐고. 감히 김윤환을 강퇴시켜? 다시 풀어라. 오 초 준다. 그냥 나눠 보시라. 뭐야 이 새끼. 아니 이거 뭐야. <laughs> 나 진짜 얼탱이가 없네. 나 이거 못 봐 이제 오세블리? 작전대로 됐네. 오케이, 좋다.